사십 년 전 아무 말 없이 사라진 그녀의 첫사랑. 그런데 그 남자가 내 아버지였다고요? 단 한 장의 사진이 밝혀낸 충격적인 진실. 그리고 기억을 잃어가는 여인과 잃어버린 가족을 되찾은 딸의 이야기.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진짜 출생의 비밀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이 이렇게도 애틋할 수 있을까? 마광숙은 테이블 위에 놓인 흑백 사진을 오래도록 들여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사진 속엔 한 남자의 웃음이 담겨 있었고 그 옆에 선 여인은 수줍게 손을 맞잡고 있었습니다. 박정수는 손끝을 떨며 그 사진을 마광숙에게 내밀었습니다. 광숙 씨, 부탁이 있어요. 혹시 이 남자 좀 찾아줄 수 있겠어요? 그녀의 음성은 바람처럼 가늘고 떨려 있었습니다. 사진을 바라보는 눈동자에는 그리움과 미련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 사람 이름은 종우예요. 대학다방이라는 곳에서 처음 만났어요. 사법고시를 준비하던 친구였는데 떨어져도 항상 웃었어요. 저랑 있을 땐 말이죠. 박정수는 눈을 감고 입술을 다물었습니다. 그 사람을 마지막으로 본 게 벌써 사십 년이 넘었어요. 그런데 이상하죠? 이름은 잊혀가는데 얼굴은, 이 얼굴은 아직도 뚜렷합니다. 내 기억이 지워지기 전에 이 남자를 꼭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마광숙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르신, 제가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날 밤 마광숙은 박정수로부터 받은 사진을 들고 한동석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한동석에게 사진을 건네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동석 씨, 이 남자 어르신의 첫사랑이라고 하네요. 이름은 종우 씨고 대학로에 있는 대학다방에서 자주 만나셨대요. 그리고 저에게 이 남성을 찾아달라고 부탁하셨어요. 기억이 지워지기 전 마지막으로 딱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하시네요. 한동석은 사진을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어르신께 이런 과거가 있으셨다니 그럼 저와 같이 찾아드립시다. 다음 날 두 사람은 대학로에 도착했습니다. 오래된 간판 대학다방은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내부는 낡았지만 이상할 만큼 박정수의 말과 똑같았습니다. 믹스커피 향이 은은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마광숙은 사진을 꺼내 다방 주인에게 조심스럽게 내밀었습니다. 혹시 이 남자 기억나세요? 다방 주인은 사진을 뚫어지게 보며 말했습니다. 남자는 잘 모르겠는데 이 여자분은 기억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혼자 오셔서 한참 앉아서 창밖만 보다가 가셨어요. 마광숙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날 어르신이 기억을 놓쳤던 그 다방이었구나.
단서는 더 없었지만 마광숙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종일 동사무소, 도서관, 부동산까지 뒤졌습니다. 그러나 종우라는 흔한 이름의 단서 하나 찾기 어려웠습니다. 며칠 뒤 마광숙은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소파에 주저앉은 그녀는 손에 쥔 사진을 뚫어지게 바라보다가 공주실의 발소리를 들었습니다. 얼굴이 반쪽됐네. 무슨 일인데 이렇게 축 뻗었어? 엄마, 이 사진 좀 봐봐요. 혹시 이 남자 알아요? 공주실은 사진을 들여다보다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아니, 이 여자 정수 아니야? 너 그 엑스장모 이름이 박정수였어? 맞아. 동석 씨 장모님이 박정수야. 공주실은 잠시 멍하니 있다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세상에, 내가 대학다방에서 일할 때 그 아이 맞네. 그 정수가 이렇게 변했을 줄은 맑고 해맑던 아이였는데 그래서 낯이 익었구나. 요즘엔 성깔 있는 여편네라고만 생각했지. 엄마, 그럼 혹시 이 남자도 아는 사람이야? 공주실은 다시 사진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수가 떠난 다음에도 매일 다방에 와서 말도 없이 앉아있던 남자야. 참 인상 깊었지. 그리고 그 다음 공주실의 대답은 마광숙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내 아버지야. 마종우. 마광숙은 멍하니 말을 잃었습니다. 이 사람이 아빠라고. 그래, 자세히 봐봐. 정수가 떠난 후에도 매일 기다리던 남자였어. 그 사람과 내가 가까워졌고 내가 태어난 거야. 그녀는 말을 잇지 못하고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바로 앨범을 꺼내 아버지의 젊은 시절 사진을 꺼내어 비교했습니다. 진짜 내 아빠였어. 머리가 복잡해진 마광숙은 한참 동안 거실을 서성이다가 핸드폰을 꺼내 한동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동석 씨, 종우 씨 찾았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그분이 제 아버지였어요. 뭐라고요? 지금 뭐라고 했어요? 종우 씨가 광숙 씨 아버지라고요? 네. 엄마가 사진을 보자마자 알아보셨어요. 대학다방에서 매일 어르신을 기다리던 남자, 그분이 바로 우리 아빠였대요. 한동석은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이어 무겁고도 진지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런 일이 정말 믿기지 않네요. 어떻게 이렇게 얽힐 수가. 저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 버거워요. 내일 함께 어르신 뵈러 가주세요. 물론이죠. 같이 가요. 지금 이 순간부터 끝까지 함께 할게요. 다음 날 오전 마광숙과 한동석은 박정수를 찾았습니다. 박정수는 응접실 창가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두 사람이 들어오자 조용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어서 와요. 광숙 씨 무슨 일이죠? 마광숙은 조심스럽게 다가가 손에 쥔 사진을 다시 꺼내어 박정수 앞에 내밀었습니다. 어르신께서 저에게 부탁하신 사진 속 남성이요, 찾았습니다. 그러자 박정수의 손끝이 부르르 떨렸습니다.
찻잔을 내려놓는 손이 삐끗했고 테이블 가장자리에 놓인 잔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뭐라고, 지금 종우 씨를 찾았다고. 한동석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광숙 씨가 수소문 끝에 사진을 광숙 씨 어머님에게도 보여드렸어요. 그런데 광숙 씨 어머님께서 두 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광숙은 숨을 고르며 마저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바로 제 아버지였어요. 순간 박정수의 눈이 커졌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는 소리가 응접실을 가득 메웠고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 사람이 종우 씨가 광숙 씨의 아버지라고. 그녀는 손으로 입을 틀어막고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감정이 복받쳐 올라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듯 했습니다. 한동석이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장모님, 지금 그분이 계신 곳으로 함께 가시겠어요? 박정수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지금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그렇게 셋은 한 차에 올랐습니다. 한동석이 운전대를 잡고 뒷좌석에는 박정수와 마광숙이 앉았습니다. 차는 도심을 벗어나 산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의 공기는 무겁고 조용했습니다. 박정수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광숙 씨, 이쪽으로 가는 이유가 종우 씨가 여기에 있다는 건가? 마광숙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직접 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제가 꼭 어르신을 그분께 데려다 드릴게요. 박정수는 그 말을 듣고 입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손끝이 떨리고 있었고 눈은 창밖에 고정된 채 흐려져 있었습니다. 잠시 후 차가 산자락의 작은 묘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세 사람은 조용히 문을 열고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곳엔 공주실이 이미 먼저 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주실은 박정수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정수야, 이젠 나 알아보겠니? 너 대학다방 다닐 때 너한테 미숫가루 타주던 그 언니야. 박정수의 입이 떨렸습니다. 정말 언니였어요? 그래서 그렇게 낯이 익었던 거군요. 공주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나도 네가 그 정수라는 걸 사진 보고서야 알았지. 세월이 참 많이 흘렀구나. 박정수는 이내 무릎을 꿇었습니다. 묘비에 새겨진 이름을 손끝으로 어루만지며 흐느꼈습니다. 종우 씨, 제가 이제야 왔습니다. 미안해요. 아무 말 없이 떠나서 얼마나 기다렸을까요? 그녀는 묘비의 이마를 조아리며 흐느꼈고 마광숙과 한동석은 조용히 뒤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박정수는 묘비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날 다방에서 마지막으로 봤던 당신의 얼굴.
매일 꿈에서 봤어요. 종우 씨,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공주실은 박정수 곁으로 다가와 무릎을 굽혔습니다. 정수야, 그날 내가 떠나고 그 사람, 종우 씨는 매일같이 다방에 왔어. 커피 한 잔 시키고 창밖만 봤지. 말도 안 하고 나갈 때도 인사 한마디 안 하고. 박정수는 눈을 떴습니다. 그래서 그 후엔? 어느 날은 비가 오는데도 우산도 없이 와 있더라. 그렇게 몇 날 며칠 결국 나도 마음이 움직였어. 그렇게 서로 위로하다 결혼까지 하게 된 거야. 박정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물이 다시금 흘렀지만 이번엔 슬픔보다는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래요, 그 사람 혼자였을까봐 마음 아팠어요. 하지만 언니가 곁에 있어줘서 정말 다행이에요. 공주실은 박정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너무 늦게 알려서 미안해. 그래도 내가 오기 전에 여기 다녀간 게 그 사람한텐 제일 큰 위로가 될 거야. 박정수는 묘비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정우 씨, 당신 딸 광숙이요. 이젠 제 딸이기도 하네요. 아마도 광숙이가 종우 씨와 저의 관계를 알고 있었나 봐요. 정말 잘 자랐네요, 광숙이. 그녀는 뒤를 돌아 마광숙을 바라보았습니다. 눈빛엔 놀람과 후회, 따뜻한 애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광숙 씨, 당신이 종우 씨의 딸이었군. 내가 그렇게 마음 아파했던 그 사람의 딸을 내가 몰라보고. 마광숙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르신, 저도 이제야 모든 걸 알게 되었어요. 잠시 후 한동석이 정장을 여미고 묘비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정중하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장인어른, 처음 인사드립니다. 저는 마광숙과 결혼을 약속한 한동석입니다. 따님, 제가 평생 지키겠습니다. 공주실은 눈물 속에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진짜 사람 구실 좀 하자. 박정수는 마지막으로 묘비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종우 씨, 안녕히 계세요. 우린 또 언젠가 만날 수 있겠죠. 며칠 뒤 박정수는 미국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치매의 진행을 늦출 수 없다는 최종 진단이 나왔고 그녀는 더 늦기 전에 자신의 삶을 정리하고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공항으로 향하기 전날 오후 박정수는 마광숙을 조용히 불렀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있던 그녀는 마광숙이 들어오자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광숙 씨, 와줘서 고마워. 어르신, 정말 가시는 건가요? 그래요. 마음은 무겁지만 이제는 떠나야 할 때 같아.
그리고 박정수는 옆에 놓인 작은 봉투 하나를 손에 쥐어 마광숙에게 건넸습니다. 봉투 위에는 정성스러운 필체로 내 딸 광숙에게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어르신, 이건 뭐죠? 내가 떠난 뒤에 열어보도록 해. 지금 말고 혼자 있을 때 말이야. 마광숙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봉투를 두 손으로 받았습니다. 미국에서도 건강히 지내셔야 해요. 그래야지. 그리고 나중에 편지 꼭 읽어봐. 며칠 뒤 박정수는 출국했고 마광숙은 조용한 방 안에서 책상에 앉아 서랍 속 깊숙이 넣어두었던 그 봉투를 꺼냈습니다. 봉투 안에는 손편지 한 장과 따로 밀봉된 공식 서류 봉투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 먼저 편지를 펼쳤습니다. 내 딸 광숙에게. 긴 말은 하지 않을게요. 당신은 제게 많은 걸 가르쳐준 사람이에요. 내가 평생 미뤄왔던 감정들, 외면했던 진심들. 당신을 통해 다시 꺼내볼 수 있었습니다. 처음엔 질투했어요. 그 사람의 딸이라는 사실이. 나도 몰래 마음속 깊은 곳을 흔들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깨달았어요. 당신은 종호 씨를 닮았고 당신 안엔 그 사람의 따뜻함이 고스란히 살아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싶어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어도 나는 진심으로 당신을 딸처럼 생각하게 됐어요. 그 증거로 내 모든 것을 남기고 갑니다. 동봉한 서류는 제 사후 모든 유산을 광숙 씨에게 양도하도록 공증된 문서입니다. 제 명의로 되어 있는 엘엑스 호텔의 지분 일부, 저축 계좌, 자택, 기타 자산 일체가 포함되어 있어요. 민서가 살아있다면 민서에게 주려고 했던 나의 전 재산이에요. 그리고 제 감사를 담은 선물이고요. 언제든 힘들고 지칠 때 이걸 보면서 당신이 얼마나 값진 사람인지 기억해 주세요. 제 삶의 마지막을 함께 해준 사람, 그리고 제 과거를 용서해준 사람. 광숙 씨. 아니, 이젠 내 딸 광숙이. 정말 고마워. 앞으로도 웃으면서 잘 살아. 박정수 드림. 마광숙은 손으로 편지를 감싸며 그대로 눈을 감았습니다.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곁에 놓인 봉투를 열자 그 안에는 실제 공증된 유산 지정 위임 서류가 들어있었습니다. 본 서류는 피상속인 박정수가 사망 시 본인의 유산 전부를 마광숙 명의로 양도함을 확정하며 법적 효력을 가집니다. 서류 하단엔 박정수의 자필 서명이 정갈히 새겨져 있었습니다. 지문도 찍혀 있었고 법무사의 날인이 함께 확인되었습니다. 마광숙은 봉투를 조심스럽게 접어 서랍 깊숙이 넣은 뒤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어르신, 너무 늦게 알았지만 저도 이제 어르신을 마음으로 모실게요. 그리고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거실 창문을 열었습니다. 노을빛이 창가에 가득 번졌고 그녀는 하늘을 향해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보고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